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오늘 저 어떤가요 여러분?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메이크업 룩을 한번 연출해봤습니다. 뭐냐면요,
메이크업 영상 귀여운 거 많이 올려줘요. 가을이라고 다들 우중충해지기 시작하는데 귀염뽀짝 하이틴 메이크업 보고 싶어요. 옷은 preppy look 찰떡이실 듯.
이렇게 달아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preppy look이 뭔지 정확히 잘 몰라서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 패션 용어로 미국의 preppy들이 즐겨 입는 스타일에서 유래했다. 여기서 preppy는 미국 동부 명문 사립학교 학생들. <laughs> 교복인데 캐주얼한 그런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스타일링 해봤는데 어떤가요? 귀여운 하이틴 메이크업을 원하시길래 핑크핑크하게 메이크업 해봤는데 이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저 안경 쓴 거 처음 보시죠 여러분? 영상 편집할 때 쓰는 찐 도수 있는 안경입니다. 음, 안경 벗고 지금 눈이 잘 안 보이거든요? 얼른 렌즈를 껴줄게요. 오늘 저도 처음 껴보는 건데 렌시스 샌드 플러스. 평소에 끼던 거보다 직경이 좀 큰데 제가 요새 쇼츠 찍잖아요. 아이돌분들 커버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평소에 끼는 좀 무난한 브라운 렌즈 말고 좀 튀는 렌즈나 직경이 좀 큰 렌즈도 필요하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엔믹스 혜원님 커버 메이크업 해보려고 산 거거든요. 근데 시간이 없어서 못 찍었어요. <laughs> 오늘이라도 이렇게 껴보는 걸로. 스킨케어는 미리 하고 왔고요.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바로 시작해볼 건데 제가 전부터 영상에서 정말 정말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쿠션이 있거든요. 짠! 이렇게 출시 전에 테스트 제품부터 받아서 써봤는데 딱 바르자마자 피부 표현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깜짝 놀랐던 그런 쿠션입니다. 드디어 출시가 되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바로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입니다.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라인은 커버력 좋기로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 커버리셔스 라인에서 이렇게 새로운 쿠션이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확 달라졌죠. 얼티밋 화이트 쿠션이라는 이름처럼 이렇게 하얀색 케이스예요. 되게 고급스럽죠? 기존 바닐라코 제품들과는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게 눌러서 여는 방식이 아니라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열고 닫기 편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색상은 십구 호 컬러 라이트, 이십일 호 컬러 로제와 아이보리, 그리고 이십삼 호 미디엄 네 가지로 출시되었는데요. 저는 평소에 십칠 호 정도를 쓰는 피부인데 십구 호 라이트 색상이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 십칠 호인 제가 발라도 아주 화사한 느낌이 드는 색상입니다. 요 십구 호가 쿨 베이스라서 쿨톤 메이크업 할 때 쓰면 아주 찰떡콩떡이거든요. 요거를 쓰고 싶어서 오늘 메이크업도 딱 쿨톤 메이크업으로 정한 거예요.
이게 사용감이 진짜 가볍고 밀착력도 정말 좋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기존 커버리셔스의 밀착력이 좀 아쉬웠는데 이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은 기존 쿠션 대비 밀착력이 팔십 퍼센트나 개선되었다고 해요. 요새는 마스크를 썼다 벗었다 하잖아요. 밀착력이 좋다 보니까 마스크를 썼다 벗어도 피부에 마스크 자국이 전혀 남지 않았어요. 지속력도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지금 이렇게 손가락으로 찍어봐도 손가락 자국 안 남는 거 보이시죠? 보시다시피 정말 매끈해 보이는 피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쿠션에 땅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리는 화이트 트러플 에센스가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가릴 건 다 가려주면서도 피부가 진짜 맑고 투명해 보여요. 특히 지금 피부 붉은기 완전 잡힌 거 보이시죠? 이게 또 비건 쿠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새 비건 제품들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피부 표현 진짜 완전 고급스럽죠? 뭐 거의 백화점 쿠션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칙칙한 피부, 노란 피부, 붉은 피부 모두 화사하게 밝혀줄 수 있는 쿠션이라 피부 톤 보정을 확실하게 하고 싶다 하는 분들께 정말 추천합니다. 현재 네이버 바닐라코 스토어에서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 또 십일월부터는 올리브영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바닐라코 프라임 프라이머 피니쉬 팩트. 이걸로 파우더 처리 가볍게 살짝만 해줄게요. 안에 퍼프가 내장되어 있긴 한데 저는 이렇게 브러쉬로 바를 거예요. 지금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니까 이렇게 살짝만 톡톡톡톡 두드려서 불필요한 유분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파우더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바닐라코 스머지 아웃 디테일 브로우 펜슬 이 호 애쉬 그레이. 오늘은 이걸로 눈썹 그려볼게요. 항상 이렇게 그냥 거울로 볼 때는 눈썹을 여기 위에까지 잘 채워서 그리는데 영상을 찍고 나중에 확인해보면은 이쪽이 다 빛에 날아가 있더라고요. 조명을 받으면은 색조 색감이 많이 날아가 보이거든요. 조금 더 신경 써서 위에까지 채워줍니다. 요거는 오늘 광고 제품 아니고 그냥 제가 쓰고 싶어서 쓰는 건데 요것도 진짜 괜찮아요. 요렇게 심이 두꺼운데도 뭉치는 거 하나도 없이 진짜 자연스럽게 발려요. 그리고 브로우카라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카라 삼 호 내추럴 브라운. 원래는 사 호 애쉬 브라운을 완전 잘 썼는데 제가 얼마 전에 톤 다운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단계 어두운 요 내추럴 브라운 사용할게요. 더 어두운 호수도 있기는 한데 저는 원래 눈썹이 좀 진하게 나는 편이라서 눈썹 색깔을 밝혀주려고 이걸 쓰는 거라 음. 이렇게 눈썹 앞머리 고정도 되게 잘 되는 제품이에요. 제가 이걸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눈썹 그려줬고요. 오늘은 안 비어 보이죠? 팔레트는 요거 쓸 거예요. 뮤드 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사 호 라일락 모먼트. 우리 구독자님께서 귀여운 메이크업을 요청해 주셨을 때 딱 처음 생각난 게 바로 이 팔레트였어요. 뭔가 핑크핑크한 하이틴 메이크업 하기에 딱일 것 같더라고요. 또 이걸로 메이크업 했을 때 저랑 같이 일하는 동료 메이트 예은님께서 요거도 메이크업 영상 찍어달라고 요청을 <laughs> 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해보려고요. 먼저 이 색상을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이렇게 눈 위에다가만 깔아줍니다.
사실 이게 누가 봐도 라이트톤 팔레트라 <laughs> 저한테 막 그렇게 썩 찰떡일 것 같진 않았지만 색깔이 그냥 너무 예뻐가지고 산 거거든요. 근데 또 여러분, 막 미국 하이틴 영화 이런 거 보면은 그 하이틴 메이크업 감성 아시죠? 흰기 낭낭한. 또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요. 오늘 아주 핑크 파티를 열어볼게요. 조금 더 채도 있는 핑크를 아까는 이렇게 넓게 발라줬다면 그거보다 한 중간 정도 영역에 색감을 더해줍니다. 어, 요런 느낌? <laughs> 벌써 핑크핑크하죠? 그리고 요거랑 요거 섞어가지고 음영을 줄게요. 여러분은 뭐 하이틴, 영화, 드라마 하면 어떤 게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퀸카로 살아남는 법. 그거 완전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게 저한테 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연극 동아리를 했었거든요. 중앙 동아리가 아니라 과 안에 있는 그 과 동아리였어요. 근데 제가 무슨 과냐? 중문과란 말이죠. 그래서 연극도 중국어로 했습니다. 평소엔 절대 안 쓸 것 같은 요 색깔 발라줄게요. 중국어 연극 동아리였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경극했냐고 <laughs> 막 그러던데 경극 아니고요. 그냥 똑같이 연기를 하는데 한국어가 아니라 중국어로 한 거죠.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 일칠학번 새내기 시절에 퀸카로 살아남는 법을 중국어로 <laughs> 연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저는 애초에 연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서 그래서 연극 동아리를 들어간 거였는데 이왕이면 비중 있는 역할을 맡고 싶더라고요. 악역을 하고 싶었어요. 퀸카로 살아남는 법에서 악역이고 비중이 있다. 그럼 뭐겠어요, 여러분? 레이첼 맥아담스가 맡았던 레지나 조지 역. 거기서 완전 악녀로 나오잖아요. 작품이 그걸로 정해졌을 때부터 아, 나는 이 역할을 무조건 해야겠다 <laughs> 생각을 하고 결국 그 역할을 따냈습니다. 지금 여기 눈 밑에다가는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노베브 언더 아이 컨실러 이 호 쿨톤 이걸로 애교살 살려줄게요. 이게 원래는 딱 쿠션 바르고 파우더 처리하기 전에 좀 촉촉한 상태에서 딱 쓱쓱 그리는 게 제일 잘 그려지긴 하거든요. 지금 바르려니까 살짝 뻑뻑하긴 한데 그래도 이거 색상이 진짜 예뻐요. 피부 밝으신 분들이 쓰기 딱 좋습니다. 레지나 역할을 따내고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 연극이 거의 분량이 한 시간 정도 되는 거였고 대사가 죄다 중국어였어요. 사실 지금도 뭐 중국어를 그렇게 잘하진 않지만 그때만 하더라도 진짜 일 학년 때잖아요. 기초 중국어 막 이런 거 할 때. 그래서 진짜 대사를 그냥 통으로 달달달달달달 외우고 제가 그때 몸도 안 좋았어서 입원하고 막 이랬는데 입원해서도 막 대본 외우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또 뭘 하면은 대충 못하는 성격이라서 <laughs> 지금 요걸 바를까 요걸 바를까 살짝 고민하다가 요건 좀 많이 빡세가지고 <laughs> 요거를 눈두덩이 중앙에 바르겠습니다. 요거 어떤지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이렇게 문지르면은 요렇게 돼요. 입자가 진짜 굵어요, 이렇게. 암만 하이틴이어도 요걸 바르면 눈두덩이밖에 안 보일 것 같으니 요거는 오늘 생략! 요거를 눈두덩이 중앙에 발라줍니다.
요것도 충분히 화려해요. 이렇게. 아주 반짝반짝하죠? 오늘은 굉장히 이렇게 핑크핑크한 대신에 아이라인은 연하게 그릴 거예요. 요거 되게 은은한 브라운 색상이거든요. 요 섀도우로 그려주겠습니다. 악역 연기하면서 선배 언니들한테 칭찬도 많이 받고 그랬습니다. 좀 잘했거든요. 그렇게 일 학년 때는 이제 연기를 했고 이 학년 때는 제가 또 회장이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학년 때는 연기가 아니고 연출을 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연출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도 그때로 돌아간다면 연기든 연출이든 또 하고 싶습니다. 너무 재밌었거든요. 정말 제 대학 생활에 있어서 큰 부분이었고 진짜 소중한 추억이에요. 제가 또 연기를 할 날이 올까요? 아마 없겠죠? 자, 이제 팔레트는 다 썼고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이 호 쿨톤 이거 가지고 왔습니다. 음, 이렇게 좀 채도가 있는 편이라서 저 원래 애교살에 이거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여기 눈 위에도 되게 핑크핑크하게 올려줘서 그런지 어? 나쁘지 않은데요? 애교살 음영까지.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잉크 블랙카라 삼 호 깔끔 컬링. 최고심이랑 콜라보했을 때 나온 패키지. 저 요새 마스카라를 좀 새로운 거를 써보고 싶은데 여러분은 어떤 마스카라 쓰시나요? <laughs> 혹시 제가 안 써본 거 중에 좋은 게 있다면 여러분 추천 받아서 사고 싶어가지고 <laughs> 영상에서 한번 여쭤봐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혹시 좋은 마스카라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자, 이렇게 눈화장 끝! 쉐딩은 요새 정말 잘 쓰는 에뛰드 그림자 쉐딩 삼 호 재조명. 지난주 영상에서도 사용했던 이 쿨톤 버전 그림자 쉐딩 써줄게요. 사실 제 채널에 하이틴 메이크업이 있어요. 옛날 영상이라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그때는 뭔가 그래도 서양인 이목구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쉐딩도 평소보다 빡세게 하고 눈화장도 제 나름대로는 좀 진하게 하고 이랬는데 오늘 쉐딩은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려고요. 그 영상도 혹시 궁금하시다면 제가 여기다가 카드 걸어둘 테니까 이 영상 보고 나서 한번 <laughs> 보러 가주세요. 완전 유튜브 초반에 찍은 거라서 지금이랑은 아마 느낌이 많이 다를 거예요. 그 다음에 블러셔. 블러셔는 제가 지난주에 뮤드 팔레트랑 세트로 써보겠다고 얘기했었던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오 호 바이올렛 니트 요거 써보겠습니다. 일단 요 색깔 먼저. 요거는 조금 넓게 깔아줄게요. 전에 쿨 블렌딩 요거는 제가 발랐을 때 흰기가 너무 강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바이올렛 니트는 제일 연한 색깔을 사용한 건데도 흰기가 엄청 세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색감이 잘 올라오네요. 괜찮은데? 그 다음에 요거만 바르면 너무 보라색이니까 요거 두 개를 섞어서 그 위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 중앙에 조금 더 좁은 부위에다가 오늘은 좀 핑크 파티와 컨셉이니까 블러셔도 평소보다 좀 진하게 한 거예요. 평소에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시죠? 자, 이제 립! 립은 오늘 메이크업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 데이지크 무드 글로우 립스틱 칠 호 핑크베리. 원래 제가 이거 로즈힙인가? 되게 촉촉하고 발색도 여리여리 너무 예뻐서 잘 썼었는데 얘는 발색이 좀 더 쨍하더라고요. 짠! 어때요? 완전 이런 핑크 컬러. 오늘 메이크업에 요 립 잘 어울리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 해줄 건데요. 하이라이터는 제가 무슨 장난감 같이 생긴 걸 들고 왔습니다. 요거는 컬러그램 신상이에요. 컬러그램 밀크 영롱 하트라이터. 이렇게 딱 열면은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하이라이터가 들어있습니다. 저 지금 알았는데 여기 뚜껑 안에 거울도 있네요. 물론 브러쉬에 묻혀서 발라도 되지만 바르시는 거 보니까 바로 이렇게 바르더라고요. 먼저 코끝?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바르기 쉽죠. 골드나 베이지 계열 하이라이터는 좀 자연스러운데 이런 핑크 하이라이터는 좀 많이 튀잖아요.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살짝 완전 힘을 빼고 살짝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 머리띠랑 핀 중에 뭘 해볼까요? 머리띠 먼저 해볼까? 어! 얘도 귀여운데? 일 번. 핀도 꽂아보자. 이 번. 핀으로 결정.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대로 프레피룩에 귀엽게 하이틴 메이크업 한번 해봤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확실히 제가 화이트 쿠션 사용해서 얼굴을 뽀얗게 만들어줘서 그런지 되게 색도 잘 올라갔죠. 결과물이 생각보다 마음에 든다. <laughs> 이렇게 컨셉 딱 정하고 하는 메이크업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또 오늘은 메이크업만 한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제 썰도 조금씩 풀어봤는데 여러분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겠습니다. 보고 싶은 메이크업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이렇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